875번 도면입니다. 네, 이 도면 같은 경우는 벽에다가 뭔가 CCTV 걸어놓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고정시켜 놓는 장치인데요. 보이는 게 현재 여기, 네, 이쪽에 약간 쉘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 몸통과 벽에 거는 이 부분하고, 그리고 이 몸통 부분을 갖다가 향후에 쉘을 해주고요. 두 개를 결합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차분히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쉽게 느껴지는 여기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가 잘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이 부분 65라고 되어 있으니까 바로 중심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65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65, 65. 네. 그리고 얘의 두께가 나와 있겠죠, 어딘가에? 이쪽에 있네요. 5만큼 두께. 네, extrude 5, 마이너스 5로 해도 되겠죠? 네, 마이너스 5. 그리고 둥글둥글하게 만든 게 R이 7.5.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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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7.5입니다. 하나씩 만들어주면 돼요. 중심이 동일합니다. 동심원이고 여기에 count bore 형태의 홀이 뚫려 있습니다. 15 그리고 2.5 이렇게 뚫려 있어요. 15, 2.5. 오케이. 그러면 얘를 이렇게 뚫어 볼게요. count bore 형태고 상단의 직경은 10이고요. 밑에는 5고 그리고 깊이는 2.5 이렇게 넣어주고요. 얘가 이렇게 위치를 잡다 보면요. 여기를 선택하면 네, 센터링이 붙게 되죠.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 해주고 네, 요 안에 있는 거 50이죠. 50, 50이기 때문에 얘를 선택해 준 다음에 패턴으로 돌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하나하나 세 번을 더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패턴은 한 번이니까 네, 여기서 여기, 그리고 여기서 여기. 네, 대략 위치 잡아주고 두 개 두 개로 바꾼 다음에 이게 50이라고 넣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확인하면 정확한 위치에 뚫리고요. 하나 더 남았죠? 라운드가 있어요. 여기 2.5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에 하나 2.5 이렇게까지 해주면 네, 이 부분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간단하죠? 자, 근데 이렇게 해놓은 거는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이 얘를 해줘야 됩니다. 얘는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20도라고 하는 값이 있고요. 상단에서 볼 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정면에서 볼 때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각도가 있고, 자, 여기 각도가 이 각도와 이 각도가 평행하니까 일단 요거부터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두 개 다 같이 만들어야 될까? 자, 이게 위치 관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얘를 스케치면으로 해서 만들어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스케치면으로 하고 얘를 스케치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해줘야 되나? 네, 여기서부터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약간 꺾어 올라가고 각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직선으로 연결이 되고, 네, 일부러 구속을 안 줬습니다. 안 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고 대충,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고, 네, 자꾸 구속이 막 여기저기 잡히네요. 그래도 위에 거하고 평행 구속이 잡히는 게 낫겠죠? 네, 이렇게까지 해줬습니다. 사실은 얘는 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나중에 그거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기서 구속 몇 가지 구속이 있겠죠? 네, 평행 구속 됐고 수직 수평 구속은 미리 걸어 놓을게요. 네, 수직 수평 구속 됐고 평행 구속 되고 이거와 이게 평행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15도. 그렇죠. 이 값이 15도면 90도 관계입니다. 얘랑 얘는 직각. 네, 해볼까요? 이거, 이거, D는 15도. 그러면 별도로 하지 않았는데도 15도가 나오죠. 자, 여기까지 했고 이거와 이것도 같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수평으로. 그렇지 않을까? 15도? 따로 나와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다른 거 구속해 보고요. 치수 구속 들어가겠습니다. 34. 그리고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거리는 15.5. 이게 여기서부터의 거리입니다. 이거와 이거의 거리 15.5. 네, 됐고요. 끝에서부터 89만큼 떨어졌다 그래요. 여기서 여기까지 89. 네. 또 이거 거리는 26. 네, 26. 이거 거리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라운드 값은 나중에 넣어주면 되니까 27.5가 여기 점에 있네요. 27.5. 네, 됐습니다. 자, 이쪽은 다 구속이 되는데 얘 구속이 안 됐어요. 자, 얘 구속 어떻게 시킬지 볼게요. 일단 얘는 이거는 수직이 됐고 얘랑 일치 이렇게 하고 얘 두 개의 거리라든지 이런 것만 좀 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두 개가 양쪽이 18파이 나오네요. 18파이. 어? 잠시만. 파이라고요? 아, 그러면 얘는 원형이네요. 네, 따로 볼 것도 없네. 18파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 네, 이거를 중심선으로 두고요.
얘는 revolve 이용해서 만들어 주면 안 되나? 잠시만. <laughs> 그게 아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요. 좀 다르게, 네, 다르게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18파이라고 했죠? 원형이네. 그러면 여기 거리는 18이다. 그리고 이 끝에서부터의 거리가 17.5라고 돼 있으니까 얘와 얘는 잠시만, 이게 각도가 나오는 거 보니까 얘가 틀어졌는데 이 거리가, 중심으로부터 이 거리가 나왔다는 거는 얘는 평행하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없어서 아직 평행을 안 넣어줬는데 이제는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거 중심 이것도 넣어줄게요. 이거는 보조선으로 하겠습니다. revolve를 해주지 않을게요. 뭐 revolve 써도 되긴 하는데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칭, 이것과 이것의 대칭 해주면 얘를 중심선으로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이 중심선 간의 거리가 17.5라고 했으니까 얘와 얘가 17.5. 그러면 위치 구속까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네, 다 완전 구속이 됐기 때문에 얘를 extrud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extrude로 할게요. 얼만큼 extrude 하면 앞면에서 봤을 때 52 라고 돼 있으니까 extrude 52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눌러주고요. 스케치 꺼주고, 다시 켜주고 얘를 해서요. 얘를 일단 본체 첫 번째 본체는 살짝 가려줄게요. 네, 그리고 얘가 지금 18이거든요. 네, 직경이 18이기 때문에 extrude 18. 그래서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스케치는 꺼주고요. 실제 여기는 둥근 원통이기 때문에 원통을 만들 때 방법 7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영상에 그 중에 한 가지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바로 원통이 나옵니다. 반지름인 9를 입력해 줬습니다. 필렛으로 간단하게, 물론 revolve하고 extrude 하고 그래서 깎아내는 방법도 있는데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서 진행을 해줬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해줘야 되는데 이게 20도잖아요. 그래서 기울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해 주고요. 면은 인장 방향은 얘, 그냥 기준면이라는 거죠. 기준면은 얘를 선택해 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면 움직이죠. 20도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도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가볍게 해결이 되었고요. 여기 R5라고 되어 있어요. R5 넣어줄게요. 네, 어디지? 아, 여기다. 예, R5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R5 먼저 확인 눌러놓고 진행해 줄게요. 라운드 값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도 라운드가 있네요. R25. 네, 여기 R25. R5부터 먼저 해줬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이거 R25부터 해줬어야겠다. 자, R5 하기 전에 R25부터 해줄게요. 25. 네, R25 넣어줬고요. 네, 여기도 있는데 여기 R5 한번 해줄게요. 5. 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넣어줄게요. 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둥글둥글한 형태가 다 나왔습니다. 이쪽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R5 왔는데 R1.5가 들어가네요. 여기는 R1.5 넣어줬습니다. 네, 여기도 R1.5 해서 해줬고요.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다 됐습니다. 네, 별도로 해줘야 될 거는 또 있나요? 네, 없습니다. 이제 앞에 부분을 해주는데 그 전에 앞서서 여기 보면 이 구멍을 뚫어주는 역할을 한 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합해서 대상 본체 얘의 구멍을 뚫어주는데 도구 본체 얘로 잘라주기. 그리고 도구는 유지를 시켜줍니다. 확인.
자, 그러면 본체 끄면 여기 구멍이 뚫어졌죠? 나중에 써줄 겁니다. 도구 본체 일단 살짝 가려주고 쉘 했는데 쉘 이곳과 이곳 눌러서 1.5 엔터 하면 이렇게 잘려지고요. 이 잘려진 것들 조금 이따 한번 봐도 되죠? 네. 이 상태에서 본체 1과 이제 두 개를 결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와 얘를 잘라내는 게 아니라 접합을 하고 도구는 유지할 필요 없고요. 확인. 네, 그럼 도구 하나가 나오죠. 여기서 이쪽 R7.5라고 되어 있는 여기를 라운드 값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7.5 이렇게 해서 넣어줬습니다. 네, 모든 값들은 이제 다 들어갔고요. 이제 하나씩 볼게요. 먼저 정면에서 보겠습니다. 짜잔. 요 모양. 정면에서 봤을 때 모양. 그쵸? 여기 주름, 여기 라운드 된 것까지 동일하죠? 네. 자, 측면에서, 상단에서 한번 볼까요? 상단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20도 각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단이 아니라 밑에서 봤네요. 바닥면에서. 그쵸? 동일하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봤는데 이거를 중간을 한번 잘라서 보겠습니다. 단면을 네, 확인. 옆에서 보면요. 네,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오죠? 라운드, 라운드. 분석 끄고요. 자, 요 상태. 스터디 캐드캠 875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